Dancing in the kitchen.
잠실에는 어떤
브랜드 런칭 준비 중인데 시장 조사 때문에 산책 겸 놀러 왔어요.
브랜드를 준비?
코스메틱 아로마 테라피 브랜드 준비 중이에요.
화장품.
지금 쓰고 있는 거 다 다슈 제품을 쓰고 있어요.
협찬 받아가지고.
아니요, 다 내돈내산. 사이클 선수였고요. 자전거 10년 정도 탔다가 작년 말로 은퇴를 했습니다. 6회 정도?
필요성을 느끼.
학생 때는 잘 못 느꼈는데 성인 되고 점차 점차 관심이 조금씩 생겨났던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놀랄 정도로 미운 오리 새끼에서 백조됐다시피 바뀌었습니다. 등, 광배 75, 어깨 25.
취미.
독서도 엄청 좋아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는 책이 있어요.
감명 깊게 읽은
엄청 좋습니다.
책을 읽고 나 변화된 게.
루틴 자체가 바뀌었어요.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보지 않고 스트레칭, 찬물 샤워로 시작을 하고 선하고 착하지만 쿨한 사람, 자기개발 진짜 잘하는 사람.
목표가 있을까요?
회사 제품 첫 샘플을 내놓는 것이고 바디 프로필도 찍어보는 거.
어떤 스튜디오?
헬릭스 스튜디오. 너무 드러나는 것보단 세미로 해서 패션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느낌으로 가고 싶습니다.
On our shoes, we can fly around the world.